네, 안녕하세요. 강진 엘에스입니다. 어, 저희 사무실 차량입니다. 앞으로 컨텐츠가 어, 저희 사무실 차량으로 어, 저희 엘에스 트랙터 수리 입고, 수리 출고, 새 트랙터 출고, 예, 등을 영상을 찍어서 아마 컨텐츠 자체로 아마 나갈 것 같습니다. 어, 입출고 영상이 아마 나가고 출고되면서 어, 제가 수요, 수요자 고객님 집에 배송되는 과정, 예, 하차, 상차, 하차 그런 모습을 저희가 제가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그리고 컨텐츠가 좀 늘어날 것 같아요. 어, 저희 차량인데 어, 사 점 오 톤, 사 점 오 톤 차량입니다. 좀 고생합니다. 큰 트랙터들 농기계 싣고 다니고 그래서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합니다. <laughs> 예. 근데 요즘은 거의 농기계들을 다 차량에 싣고 수리 입고를 시키기 때문에 어, 큰 차량이 필요하고요. 요즘 자동 발판이 또 필요합니다. 예. 요즘 누가 사다리 가지고 이렇게 내리시는 분이 거의 없고, 어, 저희도 처음에는 사다리 하고 했는데 이제 어느 대리점이든, 예, 사다리, 예, 발판 가지고 내리 대리점이 없죠. 차량 다 자동 사다리 쓰니까 저희 차량, 어, 차량 이름을 하나 지었어요. 어, 엘군으로 지었습니다. 트래커. 앞으로 엘에스 농기계 강진 엘에스, 어, 컨텐츠가 트래커 엘군으로 나갈 겁니다. 네. 그래서 음, 컨텐츠 하나를 제가 생각해서 지금 계속 운송 배송을 제가 거의 담당하거든요. 그래서 어, 입고되고 출고되고 새기계, 예, 출고되는 과정, 그런 과정들을 제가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을 좀 기대해 주시고요. 차량 앞으로 이제 농번기가 되니까 차량이 아마 고생 더 많이 할 겁니다. 계속 차량 입고하고 출고하고, 예, 새기계 또 조립해서 출고할 때 차량을 이, 이용하니까 저희 차량 올라오는 영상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진 엘에스입니다. 오늘 어, 트래커 엘군 컨텐츠 테스트 영상입니다. 어, 여러분하고 어, 앞으로 어, 운송 배송 새 트랙터 출고, 예, 수리 입고 출고에 대한 어, 운반에 대한 영상을 여러분과 같이 보겠습니다. 음, 차량에 운, 차량에 운송 배송을 많이 하니까 요즘은 이제 배송으로 이렇게 싣고 오고 어, 배달해드리고 그렇게 많이 하니까 어, 그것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어서 오늘 여러분과 테스트 영상을 하고 있습니다. 엘군과 함께 어, 앞으로 영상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